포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<laughs> 지금 굉장히 많이 네, 경직돼 있으신 것 같은데요. 편안하게 하트도 많이 해주시고 또 자연스러운 뭐 평소에 자주 하시는 포즈들 많이 보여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랜만에 또 이렇게 어, 쇼케이스 현장에서 인사드리는 우리 송가인 씨, 정말 전국을 다니면서 많은 분들에게 멋진 공연을 선물해 주셨던 분인데 오늘은 이렇게 많이 떨려하고 있습니다. 그만큼 이 년 십 개월 만에 나오는 새 앨범에 대한 또 여러분들께서 많은 관심을 보여주신다는 것이 또 너무나 우리 가인 씨에게는 어, 행복하고 좋은 일이 아닐까 싶습니다. 아무쪼록 쇼케이스 끝날 때까지 예쁜 사진 많이 담아주시길 부탁드리겠고요. 자, 여러 가지 포즈들 혹시 뭐 원하시는 포즈 있으시면 또 제가 가인 씨한테 아, 네, 왼쪽으로도 많이 보시면서 포즈 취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어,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 정규 앨범의 또 더블 타이틀곡 중에 오늘 처음으로 소개해드린 곡 아사달이라는 곡이 어, 중간에 비나이다 비나이다 굉장히 애절하게 뭔가를 원하는 그런 부분이 있는데 우리 가인 씨가 비나이다 포즈 한번 해주시면 어떨까 싶은데요. 자, 비나이다 새 앨범이 이 년 십 개월 만에 나왔습니다. 많은 분들께서 들어주시기를 비나이다. 네. 자, 많은 분들께 또, 어, 힐링이 되는 그런 음악이 되기를 비나이다라는 뜻으로 네, 비나이다 포즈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제가 또 이 포즈를, 어, 부탁드리는 이유가 나중에 아사달이라는 곡의 뮤직비디오와 무대를 직접 만나보시면 잘 조금 더 이해가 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, 이제 포토타임 십 초 후에 마무리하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이번 앨범, 정규 앨범 잘 되길 바라면서 파이팅 한번 할까요? 자, 파이팅 포즈로 마무리하겠습니다. 자, 오, 사, 삼, 이, 일. 여기까지 포토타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송가인 씨 수고하셨습니다.